안녕하세요, 배불뚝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이월 십일일 이십육 년 두 번째 자성찰 걱정 말아요 그대여. 와, 맞습니다. 오늘도 걱정 따윈 집어 던지자고 큰맘 먹고 문 밖으로 나왔네요. 와, 걱정아 물러거라. 그래, 나는 걱정할 시간에 차라리 해야 할 것을 실행을 해야겠구나. 걱정을 한다 한들 무언가 해결이 되는 것은 없는 것이겠지. 그래, 맞아. 나는 차라리 걱정이란 너를 내다 버리러 실행을 하러 왔단다. 그래, 잘 가라. 멀리 멀리 잘 가거라. 나에겐 걱정 따윈 필요가 없기 때문이지. 와, 역시 마음속에 노폐물을 몸 밖으로 뱉어버리니까 기분이 한결 좋네요. 와, 욕심아, 너희가 나의 몸속에서 빠져나와야 용기와 자신감이 그 자리를 대신할 수 있을 테니까 잘 가고로. 맞습니다. 그대여, 걱정 말아요. 걱정한들 그 무엇이 잘 되는 것일까요? 걱정한들 뭔가 잘 된다면 저도 하루 종일 걱정을 하고 말겠죠. 그렇지만 걱정을 걱정을 부르고 또 다른 걱정이 또 또 다른 걱정을 부르고, 아, 그래, 필요 없다.
이렇게 넓은 세상으로 너희를 보내줄 테니 저 멀리 멀리 잘 가거라. 그래 그래. 아, 나의 노폐물들아, 내 몸속에서 그동안 잘 자라왔지. 이제는 이 겨울에 이 추위에 내 몸 밖으로 나와서 잘 살아가, 살아가려무라. 안녕. 아, 기분 좋다. 역시 기분이 좋네요. 운동을 하면서 마음속에 노폐물들을 내뱉으면 기분이 너무나도 좋습니다. 여러분들이요, 그대여, 걱정 따위는 함께 내다 버리는 건 어떨까요? 걱정들이야, 욕심들아, 안녕. 도둑놈 심보요, 잘 가거라. 나는 생각만이 아닌 생각을 넘어 실행을 함으로써 목표와 꿈을 향해 나아갈 것이다. 어찌나서 김좋다. 모두 모두 오늘도 꼭 에너지 되시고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. 좋은 하루는 우리 스스로 선택하는 것이라니까요. 좋은 하루는 내가 선택한다. 오늘도 좋은 하루입니다. 그렇지. 아이스 기분 좋다.